사경작가인 허락 작가의 금니로 쓴 법화경 전 7권 등 사경작품 전시회가 충북 단양 불교천태중앙박물관에서 개막됐습니다. 천태종과 고려사경문화원은 1월 12일 오후 2시 단양 구인사 불교천태중앙박물관 1층 로비에서 현담 허락 법화경 금니사경 초대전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박물관이
불교천태중앙박물관장 장호 스님은 개회사를 통해 박물관이 기해년을 맞아 허락 선생님을 초대해 법화경 금니사경전을 열게 됐다며 설레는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한 분들이 불교천태중앙박물관에서 이 찬란한 사경작품을 본다면 삶의 에너지를 얻게 될 것이라고 전시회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현경 작가를 초대전을 개최하게 되어 천태중앙박물관의 새해 첫 전시회가 법화경의 공덕과 감동을 함께 나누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전시를 통해 법화의 오묘한 진리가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리라 믿으며 보다 많은 불자님들이 성원해 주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치사에서 박물관장 장호스님과 허락 작가님 등 전시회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면서 전시회를 통해 법화경의 가르침이 더 넓은 세상으로 전해지고 법화경을 소위 경전으로 하는 우리 종단의 많은 불자들도 이 감동을 함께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법화경의 가르침이 더 넓은 세상으로 전해지고 사경 수행의 무량한 공덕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흥되기를 바랍니다. 법화경을 소위 경전으로 삼는 우리 종단의 많은 불자들이 이 감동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종의회 의장 도원스님은 축사를 통해 금빛 찬란한 법화경 사경작품을 전시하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을 복된 인연으로 이끌어주는 아주 훌륭한 전시회라며 이번 전시가 일체 중생에게 깨달음의 복전이 되길 바란다고 축원했습니다.
오늘 허락 작가님의 사경작품 세계를 만나는 소중한 감동이 크게 마음의 도장을 찍어 즐거운 순간들이 되길 바라고, 또 이 귀한 인연이 씨앗이 되어 부처님 법화경의 위대한 가르침이 등불이 되어 일체 중생에게 복전이 되고 지혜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허락 작가는 인사말에서 법화경 사경을 해놓고도 다 펼쳐놓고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넓은 공간에서 전시를 할 수 있게 해주신 천태종에 감사드린다며 금니 사경이 무엇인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전시가 될 것이니 많은 분들이 오셔서 관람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경이라는 것을 처음 보시는 신도님들도 이 법화경을 얼마만큼 이렇게 금사경을 해서 얼마만큼 우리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나 하는 것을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은 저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불교천태중앙박물관 1층 컨벤션홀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허락 작가의 법화경, 화엄경 병풍, 법화경 전 7권 절첩본, 법화경 약찬게와 관세음보살 보문품 액자 등 총 80여 점의 작품이 4월 21일까지 전시됩니다.